대한예수교장로회 합신 제주노회의 제28회 정기노회가 제주 동산위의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개회예배에서 설교를 맡은 동산위의교회 윤서철 목사는 “목회자가 먼저 주의 권능을 믿고 말씀을 지키는 자로 바로 설 때 성도들도 그 모습을 따라 제자의 길을 걷게 된다”며 교회가 지역과 사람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자고 전했습니다. 이어 회무처리를 통해 제주 영목교회 최진한 목사가 예장합신 제주노회 신임 노회장으로 당선됐습니다. 한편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 제주노회 제23회 정기노회도 같은 날 신서귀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말씀을 전한 제주 서광교회 현성길 목사는 사람의 실수를 정죄하지 않고 용납하고 이해할 수 있는 교회가 되자며 화평과 거룩함을 따라 사역을 할 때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배 후 임원 개선을 통해 제주 사랑의 교회 강태근 목사가 예장고신 제주노회 신임 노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